Shark 유알이오공공 SR AI 울트라 로봇 청소기 자체 빈 베이스 백리스 삼십일 용량 LIDAR 내비게이션 알렉사와 호환 Wi-Fi 연결 블랙 칠십일만 구천팔백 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Shark 유알이오공공 SR AI 울트라 로봇 청소기 자체 빈 베이스 백리스 삼십일 용량 LIDAR 내비게이션 알렉사와 호환 Wi-Fi 연결 블랙 칠십일만 구천팔백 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Shark 유알이오공공 SR AI 울트라 로봇 청소기 자체 빈 베이스 백리스 삼십일 용량 LIDAR 내비게이션 알렉사와 호환 Wi-Fi 연결 블랙 칠십일만 구천팔백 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Shark 유알이오공공 SR AI 울트라 로봇 청소기 자체 빈 베이스 백리스 삼십일 용량 LIDAR 내비게이션 알렉사와 호환 Wi-Fi 연결 블랙 칠십일만 구천팔백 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Shark 유알이오공공 SR AI 울트라 로봇 청소기 자체 빈 베이스 백리스 삼십일 용량 LIDAR 내비게이션 알렉사와 호환 Wi-Fi 연결 블랙 칠십일만 구천팔백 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